설날, 추석 등 공휴일은 당연히 쉬는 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올 설 연휴에도 쉬지 않고 일하는 근로자들이 많습니다. 직장인 3명 중 1명, 알바생 2명 중 1명이 설 연휴에도 쉬지 않고 출근하며 특히 서비스직에서 일하는 경우 설 연휴 근무 비중이 높게 조사되었습니다. 직장인들의 직무별 설 근무 비중을 살펴본 결과 서비스직 직장인이 56.6%로 가장 높았으며 마케팅, 홍보, 영업, 전문 특수직이 뒤를 이었습니다. 이들이 설 연휴에도 쉬지 않고 출근하는 이유는 연휴에도 회사, 매장은 정상 영업을 하기 때문이 73.1%로 가장 많았습니다. 2018년 근로기준법 개정으로 인해 공휴일이 일반 사기업에도 전면 적용되면서 유급휴일로 부여할 의무가 생겼습니다. 시행 시기는 기업 규모에 따라 다르며 올해 1월 1일부터는 상시 30인 이상 300인 미만 기업에게도 적용됩니다. 즉, 상시 30인 이상인 기업은 올해부터 관공서 공휴일을 유급휴일로 보장하여야 하고 해당 일에 근로하게 되면 휴일 근로에 해당합니다. 불가피한 사정으로 인해 공휴일에 근무할 수밖에 없는 경우에는 공휴일에 근무하는 대신 다른 근로일을 유급휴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휴일 대체를 하기 위해서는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를 해야 하고 교체할 휴일을 특정하여 최소 24시간 전에 고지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휴일 대체를 하게 되면 공휴일에 근무하더라도 휴일근로수당을 지급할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휴일 대체 없이 휴일 근로를 하게 되면 휴일근로수당이 지급되어야 합니다. 8시간 이내에는 통상임금 50% 가산, 8시간을 초과하는 경우 통상임금 100% 가산한 수당이 추가로 지급되어야 합니다. 올해 달라지는 노무 이슈들을 착오 없이 숙지하여 각 기업들에 적용되는 사항들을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